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6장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6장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은 우연을 믿습니다. 어쩌다 보니 우연히 여기까지 오게 됐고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됐다. 그래서 luck, 그 행운을 기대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연을 믿지 않습니다.
그저 어떻게 살다 보니 여기까지 오고 뭐 이런 일 저런 일 하다 보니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곳에 있는 것도, 그리고 또 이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는 것도, 우리가 지금 일하고 있는 직장이나 또 기업, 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학업의 모든 것들이 그저 우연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뜻 가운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참 쉽게 그 변하지 않는 사실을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쉽게 이야기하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가 생기고 또 풀어지지 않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해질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또 이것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고 계획하신 일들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하기보다는 우리의 힘을 의지할 때가 더 많고, 또 그런 상황에서 그저 불평하고 불만할 때가, 또 포기할 때가, 쉬운 길을 찾아 헤맬 때가 얼마나 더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학창 시절 때 어려운 과목, 또 어려운 시험, 어려운 문제들 생각나시죠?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시험 전날 혹시라도 그것이 시험에 나올까봐 얼마나 마음 졸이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잔 기억들, 뭐 저만 그럴까요? 다들 공부를 잘하셔서 그런 경험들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그렇게 힘들었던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은요, 더 이상 어려웠던 문제가 어려워지지 않고 이제는 그 문제가 쉬운 문제가 돼버리면 오히려 그 문제가 시험에 나오기를 아주 간절히 소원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두렵지가 않죠. 오히려 기대가 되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성숙함과 또 신앙의 성장은 여러분, 그러한 어려운 상황들을 통해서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또 그 어려운 문제를 이겨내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7개월 만에 드디어 하나님의 언약의 궤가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이 언약궤를 돌려보내신 거예요. 사실 그 언약궤를 되찾아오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애쓴 것도 아니었고요. 또 그들에게 힘은 없었지만 그 언약궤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이 상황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결해 주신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 언약궤를 우리에게 돌려보내셨는가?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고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가를 궁금해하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갔어야 되는데 마치 이 모든 일들이 우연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돌려보내신 이유는 간단하지요. 하지만 너무나 중요했지요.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제대로 온 마음 다해 사모하고 기억하고 붙잡고 살아라. 바로 이 마음 아니셨겠습니까? 그런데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먼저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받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잘하는 것 같다가 마지막 19절에 보시면 그들이 함부로 그저 궁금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열어보고 맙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을 그들이 기억도 생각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그 벧세메스 사람들이 느꼈던 두려움은 블레셋 사람들의 그러한 무지했던 행동과 그들이 경험했던 두려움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21절에 가서는 이제 기럇 여아림 사람들을 불러서 이 하나님의 언약의 궤를 가져가게 합니다. 여러분, 앞에 나왔던 벧세메스 사람들은요, 그 벧세메스라는 그곳은 아론의 그러한 족속들이 아니면 자손들이 그렇게 살았던, 그래서 제사장들이 제법 많이 살았던 그러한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들 역시도 블레셋 사람들과 그리 다르지 않은 행동을 하고 있었던 그때 그들이 불렀던 기럇 여아림 주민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 여러분, 그곳에는요, 기브온 족속들이 살았던 곳이었습니다. 기브온 족속 기억하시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살려만 주면 종으로 섬기겠다라고 사정했던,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 속하게 됐던 그러한 사람들이 기브온 족속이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만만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자기네들이 하고 싶지 않았던 일을 그들에게 시켜서 하게 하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무지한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보게 됨과 동시에 여러분, 우리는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의 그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기브온 족속은 분명히 나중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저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왔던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궤가 돌아오는 이 영광의 순간에 결국에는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사람은 먼저 된 자들이 아닌 나중되었던 그러한 기브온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늘 겸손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내는 것, 감당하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내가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는 믿음이 저 사람들에 비해서 안 좋은 것 같은데 해서 그 귀한 자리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그 계획하심 가운데 여러분 순종함으로 나아가시는, 내가 아닌 나를 통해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시며 이 한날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 십자가 때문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하심 때문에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새날을 열 수 있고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 그리고 우리에게 더 큰 믿음 허락하셔서 이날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이 한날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